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여름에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반팔티죠. 그래서 제가 반팔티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옷은 구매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요즘 제 원픽이라서 처음으로 입고 나왔어요. 저는 상큼한 과일이랑 이렇게 과일이 큼직하게 있는 거는 좀 부담스러워서 진짜 열심히 이런 분위기 있는 과일을 찾아왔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짠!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 많이 입었는데도 이렇게 목이 아직 늘어나지도 않고 아주 튼튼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제일 마음에 들어했던 이유는 컬러 조합. 크롭. 딱 붙는 스타일도 아니고 너무 짧지도 않은 스타일이어서 부담스럽지 않은 크롭 티셔츠입니다. 옷도 화이트 그린 조합이에요. 팬케 귀엽죠? 이 옷도 진짜 잘 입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 친구는 좀 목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입을만 하다. 너무 짧지도 않고 딱 붙는 그 타이트한 스타일이 아니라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반팔 티셔츠입니다. 이게 말인가 사슴인가 했는데 찾아보니까 호랑이라고 하더라고요. 호랑이 그래픽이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블랙 그레이 조합. 얘는 좀 슬림한 핏이에요. 근데 블랙이라서 좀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네이비 조합 말해 뭐합니까? 그냥 최고죠. <laughs> 그리고 이 크롭티는 이렇게 옆에 <laughs> 다시, 다시 찍어야겠다. 화이트 네이비 조합 말해 뭐합니까? 옆에는 트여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크롭이어서 좀 많이 짧아요. 이렇게 하면 배꼽 다 보여요. 아까 보여드린 티셔츠랑 같은 브랜드입니다.
드디어 오버핏 티셔츠입니다. 오버핏 티셔츠 남았어요. 스튜디오 일구구삼 브랜드입니다. 얘는 진짜 완전 오버핏. 남녀 공용이어가지고 저는 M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M 사이즈인데도 이렇게 널널해요. 길이도 좀 내려서 길이도 완전 길어요. 엉덩이까지 확 가려줍니다. 아, 스마일이 아니라 메롱이었네. 얘도 오버핏 사이즈라서 엄청 길어요. 엉덩이까지 당연히 가려집니다. 메롱 귀엽죠? 얘는 해외에서 구매했는데 어디서 구매했는 민트 컬러예요. 그리고 엉덩이까지 이렇게 내려옵니다. 근데 얘가 소매는 좀 많이 길고 펑 퍼진 느낌이어서 이렇게 약간 가오리 느낌이 좀 나요. 얘는, 근데 얘는 접어서 입기도 좀 애매하더라고요. 접어서 입어봤는데 색은 아주 마음에 드는데 핏이 살짝, 아주 살짝 아쉬운 옷입니다.
제 취향인 티셔츠들을 가득 가져와서 그런지 정말 재밌게 촬영을 했고요. 여러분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